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2026학년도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 정시 모집 요강의 주요 내용을 분석하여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모집 요강에 나와있는 명목상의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정리해드리고 실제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실질적인 내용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국숭세단 라인부터는 중경외시 건동홍 라인과 다르게 입결의 역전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라인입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꼭 알아야 하는 사항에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2026학년도 대학별 모집 정원을 정시 지원자 수와 비교하여 국숭세단에 지원하기 적절한 성적이 어디인지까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능을 응시하기 전에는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어느 과목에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받아야 하는지 미리 파악하고 목표를 정하는 방식으로 이 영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수능을 응시한 이후에는 내가 받은 성적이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지원하기 적절한 성적이 맞는지, 그리고 적정 대학 중 나에게 더 유리한 대학이 어디인지 판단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 과목별 반영 비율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국숭세단 라인을 지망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숭세단 4개 학교 모두에 자연계열, 미적, 기하 가산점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현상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과탐 가산점이야 충분히 이해됩니다. 과탐의 경우 표본의 수준 자체가 사탐보다 높기 때문에 가산점을 주지 않으면 표본 수준 차이를 제대로 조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적, 확통의 경우 따로 가산점을 주지 않아도 이미 등급컷부터 표본의 수준 차이가 조정된 채로 나옵니다. 선택 과목이 다르더라도 공통 영역이 무려 22문제나 되기에 여기서 마친 개수를 기반으로 미적, 확통 선택자의 수준 차이를 고려한 후 등급컷 자체가 다르게 산출된다는 뜻입니다. 즉 이미 이 과정에서 표본의 수준 차이가 보정된 것인데 여기서 또 미적 기하에 가산점을 주면 이중으로 가산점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국대 이상에서는 자연계열이라 해도 미적에 가산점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국숭세단 라인은 미적, 기하에 적극적으로 가산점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확통 선택자들은 억울하겠지만 국숭세단 자연계열에 지원하면 매우 불리해지게 됩니다. 반대로 사탐 선택자들은 국숭세단 자연계열에 지원하는 것이 전혀 불리하지 않습니다. 단 확통 선택자들에게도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과기대와 부산대, 경북대입니다. 부산대 수학과, 수학교육과, 화학과, 물리교육과, 경북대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부를 제외하면 이 세 개 대학은 확통을 선택해도 불이익이 없습니다. 또한 국숭세단 라인과 입결이 겹치는 대학들이기 때문에 확통을 선택한 후 자연계열로 지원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대학들도 차선으로 고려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인하대와 아주대는 국숭세단과 마찬가지로 자연계열, 미적, 기하 가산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대안이 될 수 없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숭실대는 한국사를 등급별로 차등을 두어 반영합니다. 최상위권 대학이라 해도 보통 한국사는 3등급이나 4등급까지는 만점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1등급과 2등급도 세밀하게 구별하는 숭실대의 방향은 매우 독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영향력이 크지는 않습니다. 1등급당 표점 0.3점 정도로 1등급과 4등급의 차이가 국어 한 문제보다도 크지 않습니다. 굳이 조언을 드리자면 한국사 1등급을 받은 학생이 국민대와 숭실대를 고민할 정도의 성적이 나왔다면 숭실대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한국사를 잘 봤다고 해서 아랫 라인에서 역전하고 한국사를 못 봤다고 해서 여유롭게 붙었어야 할 학생이 떨어지는 그런 차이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성신여대도 이와 거의 비슷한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국숭세단 전부 자유전공의 반영 비율을 따로 설정하며 전체적으로 자전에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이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방향으로 작년부터 많은 대학이 자유전공학부를 신설하고 계열로 모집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를 조금 더 구체화하고 다듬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는 학교의 관심 분야일 뿐 딱히 수험생이 꼭 관심을 두고 알아야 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네 번째는 세 번째에서 파생되는 내용인데, 그래서 올해는 탐구를 망친 경우 세종대 자유전공이 기회가 될 것입니다. 탐구 반영 비율이 10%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자유전공의 취지 자체가 특수한 전공에 대한 전문성을 미리 갖춘 학생을 뽑는 게 아니라 공통 과목에 대한 기본기를 갖춘 학생을 뽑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전문성을 갖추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통 과목인 국어와 수학 반영 비율이 높고 탐구 반영 비율이 낮은 것은 취지에 맞는 적절한 방향이라고 봅니다. 세종대 입장에서도 탐구만 미끄러진 상위권 학생을 뽑을 수 있고 지원자 입장에서도 탐구를 미끄러졌는데 국숭세단 라인에 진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윈윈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세종대 학과 모집입니다. 세종대 학과 모집은 2월 인원으로만 뽑는 경우가 많아서 모집 인원이 매우 적습니다. 따라서 변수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학생들이 조금만 몰려도 폭이 날 것이고 적은 모집 인원으로 학생들의 관심 속에서 사라지면 바로 펑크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관심은 진학사가 칸수를 어떻게 부여하는지에 따라서도 크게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차차 상황을 지켜봐야 하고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정지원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변수가 있는 세종대 학과 모집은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지만 반대로 상향 지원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여러모로 세종대를 주의 깊게 관찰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정시로 국숭세단에 지원하기 알맞은 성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백분위 85 그리고 평균 백분위 82 두 숫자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숫자가 두 개인 이유는 평균 백분위가 85면 원하는 학교 또는 원하는 학과를 골라갈 수 있고 평균 백분위가 82면 원하는 학교, 학과를 골라갈 수는 없지만 국숭세단 유사 라인, 즉 과기대, 부산대, 경북대, 인하대, 아주대, 성신여대까지 포함하여 이 중에서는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곳이 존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집 인원과 정시 지원자 수를 비교해봐도 상위 18%까지는 국숭세단 유사 라인에 진학할 수 있고 합격자들의 중간값은 상위 15% 정도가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백분위 82를 받아서 상위 18%를 받는다 쳐도 완전히 문을 닫고 들어가는 점수니까 매우 위험하고 아슬아슬한 것 아닌가요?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곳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와 같은 질문인데요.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평균 백분위와 누적 백분위는 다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전교 30등을 한 학생이라 해도 과목별 평균 등수가 정확히 30등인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과목별 평균 등수가 정확히 30등이면 전교 30등보다는 조금 더 좋은 전교 20등대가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운이 좋으면 전교 10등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같은 원리로 내가 평균 백분위 82라고 하면 상위 18%보다는 훨씬 위에 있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적정 성적도 이와 같은 원리를 반영한 것입니다. 아주 정확한 기준은 아니지만 내 평균 백분위 성적이 마지노선 백분위 안쪽으로 들어오면 적정 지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국숭세단의 경우 입결이 겹치는 학교들도 많다 보니까 만약 내가 국숭세단이면 된다가 아니라 국민대를 꼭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라면 평균 백분위 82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상위 15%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 백분위 85가 필요합니다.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균 백분위 85를 받으면 원하는 학교, 원하는 학과, 안정적 합격 이 중에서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평균 백분위 82를 받으면 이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평균 백분위 85를 받으면 원하는 학교 또는 원하는 학과 중 하나는 골라서 갈 수 있는 것이고 원하는 학교, 학과를 동시에 선택하면 안정적 합격은 포기해야 해서 조금 아슬아슬해질 수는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평균 백분위 82를 받으면 원하는 학교, 학과를 선택하지 않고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해야 국숭세단 유사 라인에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를 가이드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말씀드렸듯 이는 아주 정확한 기준은 아닙니다. 무슨 과목을 잘 보고 무슨 과목을 못 받는지, 그리고 지원하는 학교, 학과의 과목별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선택한 과목이 과탐인지 사탐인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따라서 수능이 끝난 이후에는 단순 평균 백분위보다는 진학사에서 제공하는 보다 더 구체적인 지표를 살펴보시고 우선 지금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받아야 하는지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국숭세단 라인에 도전하는 학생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지만 국숭세단 라인부터 생기는 가장 큰 특징은 경합권에 다른 대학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경외시의 경우 중경외시와 비슷한 수준으로 묶이는 라인은 없습니다. 서성한 중경외시보다 입결이 높습니다. 건동홍 중경외시보다 입결이 낮습니다.
그러나 국숭세단의 경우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산, 경북대 등 지거국, 인하, 아주대 등 수도권 대학, 서울과기대, 성신여대 등 서울 소재 대학과 입결이 겹쳐 있습니다. 즉 눈치싸움이 심하게 일어나며 입결 역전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두 개의 컨텐츠에서 중경외시 건동홍은 정직하게 성적 따라가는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sniping에 성공하기가 가장 어려운 라인입니다. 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숭세단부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눈치싸움에 따라 특정 학교가 전체적으로 펑크가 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폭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본인의 성적이 평균 백분위 85 또는 82에 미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절망하지 말고 정시 전략을 현명하게 잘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정시로 국숭세단에 도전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